마예브 그 상대는 메디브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운동은 네, 조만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가 될지는 말 못하겠고요. 조만간. 양아치짓 한번 할까? 퀘스트 법사요? 진짜로? 설렜네요. 한번 소설 좀 써봤어요. 네. 종말이. 테튜브 주미디어랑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. 예. <coughs> 조만간 완벽하게 오픈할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 편집보다는 나는 클립이 좀 필요해. 클립이. <laughs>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클립이 나오면 많이. 와우! 이 판 재밌을 것 같아. 느낌이 왔어. 아. 유성각이 나오긴 하지만 유성 이거 다음 턴에 되거든요. 예, 한 대 때리니까 얘 이 끼고 가운데에다 딱 꽂고 톡톡 치는 트로피카나 잊어주세요. 제가 무슨 말했는지 기억 안 나니까.
정의를 실현하리라.
<clears throat> 여러분 어제 그 락조가 저한테 피규어를 하나 줬어. 간지나지?
이번엔 다 잘 될 거예요.
우와, 이펙트 개멋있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이펙트만 멋있네요. 그렇죠. 아, 이거 그발 할만했는데. 아, 그발 할까 했는데 이거 그발 할까?
빨리
빨리 감기! 라고 한 것 같아요. 그냥 그 말 써버렸어요. 예, 손오공이에요, 손오공. 너는 이거 쓸 수 있을 텐데.
답이 보인다.
이번엔 다 잘 될 거예요.
야! 이거는 좀. 아이씨. <clears throat>
정의를 실현하리라.
영능이 바뀌는 거는 나한테 좀 타격이 있어서. 근데 뭐 전설은 진짜 많네.
내가 네 놈들의 파멸이다. 노스랜드의 얼음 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. 정의를 실현하리라.
<coughs> Value 좋은데? 유성 변이. 눈볼 한 번 더.
열쇠가 필요해.
오, 오. 거울상이 아마 깔리지 않을까 싶은데. 깔린다면 거울상 의심되거든요? 뭐 어차피 후라인이니까 복사해도 얘로 잡으면 되거든?
빨리 감기!
빨리 감기! 개귀엽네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그레이메인 좀 가져와 볼래? 마차야?
정의를 실현하리라.
<clears throat> 증발인 것 같네요. 증발 아니면 얼보겠죠? 왜곡사일 수도 있긴 한데, 잠깐 왜곡사 안 돼? 왜곡사 되나? 왜곡사일 수 있구나.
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된다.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짜잔!
그래, 증발이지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얘가 뭐야? <coughs> 수집가?
아씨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.
안녕! 안녕!
정의를 실현하리라.
전설 상태가 중요합니까? 상대가 눈보라가 없으면 끝났다는 거가 더 중요하죠.
열쇠가 필요해.
얼보가 있어도 안 될걸. 왜냐면 얼방이 없어졌거든. 야, 얼음 회오리 쓴다고? 뻥치지 마.
너의 힘을 인정해주지.
아이씨.